어? 아에헤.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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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우와, 대왕 문어 왔다. 옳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딱 걸렸어, 이리 와. 딱 걸렸어, 이리 와. 밑걸림인 줄 알았어, 이리 와. 우와, 대왕문어 왔다. <laughs> 우와, 밑걸림인 줄 알았어요. 와. <laughs> 밑걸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. 예. 핫, 둘, 셋, 너이. 좋았어. 와, 씨, 힘 봐라. <laughs> 힘 봐요, 힘. 우와, 힘이 엄청나네요. 예, 돌문어. 힘이 어마어마하다.